조용하고 편안한 장소에 앉아 있거나 누워줍니다. 눈을 감으시거나 눈 앞에 한 지점을 부드럽게 바라보고 집중합니다. 일단 깊은 숨을 몇 번 쉬어보겠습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느리게 내쉬어줍니다. 숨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고 그리고 부드럽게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시고 그리고 내쉬어줍니다. 이제 숨으로 주의를 가져와 봅니다. 자연스러운 숨의 리듬을 느끼세요. 숨이 몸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코로 들어가는 공기의 냄새나 가슴과 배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만약 마음이 흘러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괜찮습니다. 생각이 멀리 떠나는 것을 느끼면 부드럽게 주의를 다시 숨으로 돌아옵니다. 들이마시고 그리고 내쉬어줍니다. 이제 주의를 몸의 신체 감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머리 꼭대기부터 천천히 아래로 내려갑니다. 긴장이나 불편함이 느껴지는 부분을 주의하고 숨을 부드럽게 풀고 그 느낌들을 놓아줍니다.
내 마음을 현재 순간에 완전히 놓아주세요. 과거에 대한 생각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놓아줍니다. 여기에 현존합니다. 이제 우리의 감각들을 탐구해 볼게요. 주변 환경에서 무엇을 듣고 계시나요? 먼 곳이나 가까운 곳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시나요? 판단 없이 관찰해 봅니다. 이제 주의를 감각으로 옮겨봅니다. 몸과 접촉하는 부분, 몸이 누운 표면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피부의 감각, 온도, 또는 그 질감을 주의 깊게 느껴봅니다. 감정은 인간이라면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혹시 어떤 감정이 자꾸 올라온다면 그 감정을 판단 없이 인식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그대로 두고 숨으로 주의를 다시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이 명상이 끝날 때 점점 다시 중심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마시고 그리고 완전히 내쉬어줍니다. 이 현재의 평화와 존재감을 느껴봅니다. 하루 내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 평온한 순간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준비가 되면 조금씩 눈을 열고 주변 세계로 돌아갑니다. 저와 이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상 중에 느끼신 평화와 이 존재를 오늘 하루 동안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마스떼.